안녕하세요, 임태진입니다. 최근 무기력증에 시달리는 분들 많으시죠? 영국의 철학자 버드란트 러셀은 웃음은 만병통치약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웃다 보면 정말 웃을 일이 생긴다는 건데요. 라이프매거진 오늘과 함께 잃었던 웃음 되찾길 바라면서 출발해 볼까요? 첫 소식은 핫한 이슈를 전해드리는 여기쇼 시간입니다. 겨울이 되면 심해지는 피부 트러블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바로바로 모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해결법 알려드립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건조하고 차가운 바람에 미세먼지까지 겨울만 되면 피부 고민이 늘어난다는 사람들.
지성인데 수분 부족형이어서 화장을 하면은 막 껍질이 막 갈라져가지고.
화장이 일단 잘 안 먹어요. 겨울철만 되면 얼굴이 조금 빨개지는 편이에요.
발그레한 뺨은 생기 있어 보이잖아요. 하지만 문제는 너무 심하게 빨갛고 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 겨울, 너 대체 피부에 무슨 짓을 한 거니? 새빨간 얼굴이 고민이라는 오늘의 주인공.
안녕하세요.
안면 홍조와의 전쟁을 선포한 조세라 씨를 소개합니다. 안면 홍조 때문에 바깥 출입마저도 망설이게 된다는데요.
약간 사람들 만나기도 꺼려지고 이렇게 밖에 안 나가게 되고 그러니까 이래저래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붉은 얼굴을 가리기 위해 쓰는 화장품만 이만큼 화장대를 가득 메울 정도입니다. 바르고 또 바르고 홍조 잡으려다가 피부도 잡겠네요.
피부에 더 나빠지지 않을까 걱정도 되는데 근데 당장 가릴 수 있는 방법이 그거밖에 없으니까.
아무리 가려도 가려지지 않는 안면 홍조는 수축된 혈관이 이완되면서 생기는데요. 그렇다면 왜 겨울철만 되면 안면 홍조는 더욱 심해지는 걸까요? 이 해답을 찾기 위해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의사 김은희입니다.
겨울철 피부질환의 해결사 김은희 한의사를 소개합니다.
안면 홍조는 피부의 열감뿐만이 아니라 표피의 손상으로 인해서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추운 날씨로 인한 표피 손상, 그리고 온도 변화로 인한 표피 손상 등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면 홍조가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안면 홍조 숨기기 바빴던 세라 씨. 이런 그녀의 상태는 어떨까요?
차가운 마스크팩으로 올려놔서 이제 좀 열감을 식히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열이 속에서 발생하는 원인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좀 더 근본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본적인 치료가 필요하다고요? 그런데 갑자기 얼굴에 침을 놓기 시작합니다.
왜 침을 놓는 거죠?
소화기 이쪽하고 얼굴 홍조는 굉장히 연관이 많고 특히 볼 부위는 소화기에 해당하는 경락이 지나가기 때문에 그쪽으로 침을 놔드리는 거죠.
피부에는 손도 안 대고 침에 이어 뜸까지 뜨는데요. 홍조는 피부의 문제지만 우리 몸속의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해결을 해야 치료 효과가 오래오래 이어진다고 합니다.
좀 졸린 것 같아요.
네, 졸린 거는 정상적인 반응이시고요. 긴장이 이완되는 거기 때문에 좋은 현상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붉어진 얼굴을 침과 열로 치료한 세라 씨, 소감이 어떨지 궁금한데요.
속부터 이렇게 치료를 해주시니까 몸이 확실히 긴장이 풀린 상태, 예, 그리고 속도 많이 편해졌어요.
거울아 거울아 하며 계속 거울만 들여다보는 이분은 어떤 고민이 있는 걸까요?
성인 여드름 때문에 좀 진료받으러 왔어요. 겨울에만 좀 더 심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사계절 질환으로 알려진 여드름이 겨울에 더 심해진다? 꾸준한 치료로 지금은 많이 좋아졌지만 겨울이 되자 또다시 꿈틀꿈틀한다는 여드름의 기운. 겨울에 여드름이 심해지는 이유는 뭘까요?
모공 속의 피지가 제대로 분비되지 못하게 하는 현상이 생기는 경우에는 피부가 건조해지는 겨울철에도 여드름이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우선 침대에 눕히고 보는 원장님, 다짜고짜 진맥부터 짚는데요. 어떤 피부 고민이든 진맥이 우선이라는데 그 이유가 뭔가요?
그날의 컨디션과 그 환자분의 체질 상태에 따라서 치료 방향을 정하게 됩니다.
몸의 상태에 영향을 받는 피부, 그렇기 때문에 진맥으로 몸 상태를 확인해 그날그날 맞춤형으로 치료를 한다는 것인데요.
지금 최근에 좀 스트레스 때문에 소화기 쪽이 안 좋으니까 생강이나 진피 같은 약들을 좀 더 추가를 해서 조금 치료를 하도록 할게요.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는 진피의 효능. 진피는 기를 다스리고 위를 열어주는 약재입니다. 또한 생강 역시 몸의 냉증을 없애고 소화를 돕기 때문에 피부에도 good!
내부적으로 계속 염증이 생기는 원인을 파악해서 체질별로 내부적 원인을 해결해가는 방향으로 치료를 해야 합니다.
평소 사상체질에 맞춰 피부 관리를 하면 도움이 된다는데요. 기가 약한 태양인은 하루 7잔 이상의 물을 섭취해주는 것이 좋고, 장이 약한 태음인은 복부 지압 마사지로 독소를 배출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소양인은 땀과 피지 분비가 많은 편이라 자외선 관리를 해줘야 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은 소음인은 따뜻한 스팀 타월로 팩을 하면 좋습니다.
홈케어로 피부과 갈 일 없다는 피부 미인이 있다는데
안녕하세요.
단 한 줄의 주름도 허락하지 않는 박정민 주부를 소개합니다.
피부 관리 잘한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좀 한 수 배우러 왔거든요.
일단 먼 길 오셨으니까 날씨도 추운데 따뜻한 물 한 잔 드시고 그리고 제가 알려드릴게요.
물을 건네받은 PD. 그런데 아무래도 이 물이 뭔가 수상한 것 같죠?
아, 이거 뭐 숭늉이에요?
일단 맛을 한번 보시겠어요?
과연 맛은 어떨까요?
물 맛이 왜 이래요?
이게 바로 피부관리 비법이에요.
딱 봐도 보통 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정민 씨의 피부관리 비밀병기라는 이 물, 그 정체가 궁금합니다. 그녀가 냉장고에서 꺼낸 것은 다름 아닌 동태와 미나리. 반찬거리가 피부관리랑 무슨 상관인가요?
함께 끓여서 드시면 피부 노폐물 배출 효과에 아주 좋습니다.
동태는 일반적으로 체내의 독소를 빼는 데 효과적이며 미나리는 간의 활동과 피로회복, 염증을 호전시키는 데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깨끗이 손질한 미나리와 동태가 푹 고아질 정도로 끓여 그 물을 수시로 마셔준다는 정민 씨. 그런데 어째 동태 머리만 쓰는 것 같죠?
특히 머리 부분에 그 디톡스 효과가 더 많이 있다고 해서요. 나머지 몸통은 저희 아이들하고 이제 가족들을 위해서 반찬으로 써야죠.
동태와 미나리를 끓인 물은 피부뿐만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데요. 몸도 튼튼해지고 피부는 탱탱. 물 한 잔으로 피부 미인이 될 수 있다니 바로 따라해봐도 좋겠죠? 이렇게 물을 달여 자주 마시는 것 외에 정민 씨가 또 하나 잊지 않고 하는 게 있다고 하는데요. 예사롭지 않은 손놀림을 선보이는데
림프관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마사지해주면 피부에 아주 좋답니다.
림프 마사지요? 주로 귀 밑에 림프절이 모여있기 때문에 목선을 따라 아래로 쓸어준다는데요.
림프관 마사지 및 근육 긴장 완화는 상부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므로 피부 개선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담당 PD도 따라해보는데요.
해보시는 거예요? <laughs>
네. 아, 저도 이제 이거 해가지고 피부 미남 좀 돼야죠.
언젠가는 열심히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몸속까지 챙기는 피부관리법으로 건강과 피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시길 바랍니다.